장사 5일차. 어서오세요.
6개.
6개 좀 기다리셔야 구워야 돼가지고 이제.
아, 예.
예.
한참 안 기다려.
한 7, 8분 정도.
아, 예.
예. 바로 구울게요.
예.
날씨가 많이 따뜻하네요.
아, 그래. 오후 되니까 약간 썰렁해지는 것 같던데.
예. 예, 맞아요.
아침에는 좀 따신 것 같더니 똑같이.
호떡 되게 맛있습니다, 여기.
아, 언니가 물어본다 그랬던데, 오는 날이 있고 안 오는 날이 있고 그런다고.
예. 예, 오는 날 있고 안 오는 날 있고. 맨날 오면 손님이 많이 없거든요.
아, 그래.
그리고
그래갖고 오는 날을 물어봐야 되고, 오면은 몇 시서부터 몇 시까지 하는가. 저번에도 다 갔는데 사람들이 올 기라 그래서 다시 언니가 딱 전화해서 오지 말라고 지금 트럭 없다고. 그래, 물어봐야 된다고.
저녁 되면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거의 저녁 때만 가거든요. 한 6시 반, 아무리 오래도 거의 7시 안 넘거든요.
아, 그래서 물어봐갖고 다 연락해줘야 된다고.
저녁에 딱 저녁밥 시간 되니까 그때 되면 손님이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여긴 주택 그리 되니까는 그렇겠지.
예, 예. 이제 다음에 꽈배기도 하는데 꽈배기도 한번 드시러 오세요. 꽈배기도 되게 맛있어요.
아, 그렇다 그래도 언니가 까베기도 할 기라 그랬다고.
예, 예, 꽈배기도 도너츠 뭐 그런 거 뭐.
도너츠만 잘 돼도 우리는 석포 농협에 한 번씩 도너츠 사 먹으러 가거든요.
거기요.
예.
멀잖아요, 거기. 차 타고 가야 되잖아요.
아니 이제 우리 신랑이 그쪽에 갔다 오면서 올 때는 꼭 사오거든요.
예. 예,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정해졌어요. 언제 언제 오는지.
아직 정확하게는 안 정해졌어요. 거의 대충 금요일에는 거의 올 것 같은데, 여기.
그럼 나중에 다시 올게요.
예, 좀 더 오세요. 아, 석포 이거 꽈배기 맛있어요, 거기도.
예.
한번 먹어봐야겠네, 저도. 꽈배기 장사니까.
예, 석포 농협에 거기 도너츠 그 안에 그 석포 농협에 있는 빵집. 삼척포 사람들도 많이 살아간다 하더라고.
의외로 그쪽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쪽에, 예, 호떡집도 저기 있잖아요.
호떡집도 잘 되고 줄 서서.
예, 들었어요.
예.
그거 아직 한 번도 안 가봤.
씨앗. 아, 그래요. 씨앗 호떡이라고 거기도 줄 서서 먹어요.
아, 예, 예.
줄 서서.
아, 줄 서서 먹어요.
예.
아, 저번 가니까 안 보이,
예, 한 번씩 잘 안 나오는데 아는 언니는 그 전화번호가 있어갖고 물어보고 간다 이래.
예.
문을 여는가 안 여는가.
인터넷 뭐, 이거 쳐봐도 많이 나오던데, 거기는 항상.
예, 예, 줄 서서 그 한다고. 보통 사람이 줄을 서면 한 개 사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거예.
예.
몇 개씩 사니까는.
예.
응.
저 5개만 해주세요.
예. 호떡 3개요.
5개.
5개요.
5개요. 호떡요.
네.
예, 알겠습니다. 천천히 어디 갔다 오세요.
되게 오래 걸죠?
아니, 원래 다 그리 걸리던데.
아, 전 특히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저는.
어.
아직 호떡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못 해가지고.
손에 익으면 이제 빨리빨리 되겠지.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으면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날씨가 따뜻하네요.
네.
어제 많이 춥던데, 그저께랑.
그러게요. 아침에 비도 왔는데 이 날씨가.
아니, 비 왔어요, 새벽에. 비 예고가 없었는데 갑자기 오더라고요.
어.
이제 방학하신 거예요?
네, 저 이제 졸업했죠.
아, 졸업했어요. 이제
네.
고등학교 올라가요.
아니요, 대학교 가요.
아, 대학교 가요.
네.
그러니까 학교는 정해졌어요.
네, 정해졌죠?
아, 무슨 과로 가시는데요?
네?
무슨 과로 가시는데요?
저 드론
오, 좋은 데 가시네요. 어, 드론 좀 잘하시나 봐요.
왜? 아니요, 그냥 이것저것 보고 하니까 멋있다 싶어가지고 하는 거죠.
어, 예, 멋있던데요, 되게.
네.
그 집에 드론 있어요.
아, 아니요.
어,
저번에 섬에가 하자고 하시길래 몇 번 만져는 봤어요.
예. 좀 어렵죠, 조정하기.
네.
어,
또 비싸기도 하고.
예, 좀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고장나면.
싼 거 가지고 그 연습하면 좀 도움 될걸요, 아마.
내 걸어가냐?
좀 저렴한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로 연습하면 좀 도움 될걸요. 금요일마다는 항상 올게요.
네.
맨날 오면 사람들이 잘 안 사먹어가지고, 예. 예, 금요일에는 그래도 항상 올게요.
네. <laughs>
이제 다음에 또 꽈배기도 하고 할 건데요.
아, 꽈배기도요?
예, 도너츠랑 호떡을 한 3월달까지 하고 이제 거의 끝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네.
그 꽈배기 해보려고.
아,
꽈배기랑 도너츠.
어,
그때도 한번 드시러 오세요.
네. 자,
꽈배기 되게 맛있어요. 준비는 다 끝난다 아직 이거 출시를 안 하고 있어요. 되게 오래 걸죠.
네.
나오는데.
아, 좀 불만이 많네요, 이거.
아, 예.
<laughs> 근데 맛있는 거 먹으려면 기다려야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노릇노릇하게 익은 호떡입니다.
사장님 지금 돼요?
예, 어서오세요. 예, 지금 돼요.
호떡 하나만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나 그렇다.
힘들어.
오늘은 어제 지났으니까 지금 바로 말겠지. <laughs> 오늘이 이렇게 되는데.
예, 여기 있습니다. 뜨거워요. 천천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십니다.
예, 어서오세요.
예, 호떡 두 개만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공수로 농약이 있구나. 로타리 주변에 가야 안 좋아요, 이게.
거기는 신고가 들어가지고, 예, 주말에는 되는데 평일에는 안 돼요.
못하게 해요.
공무원들이 이거 단속하고 그래가지고.
아, 그냥 봉투로 주세요. 괜찮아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예.